야, 우리 닉네임 뭐 한국인 저격 스쿼드 닉네임 아니야? <laughs> 어?
저격 3코드에 중국인 한 명.
저격 랭크인 저격 3코드에. <laughs>
여러분들 돈 드리려고 벌어왔습니다.
아, 블루.
내가 여기 있는 게, 내가 근데 이 티어인 게 존나 센 거야? 벨붕이야?
당연하지.
말도 안 되는 벨붕이지.
피오야, 네가 팀 뽑으려 그랬는데 이 티어에 대건이 있어. 뽑아.
아, 대건이 뽑아야지.
그래.
닉네임 바꿔야겠다. 조디악 들어가니까 참 약해 보이네. 내 닉네임 어때? <laughs> 닉네임 바꾸니까 개도 뽑 같다는데. <laughs> 진짜 이게 좀 걱정인 게 옥수빈 씨를 커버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
커버할 사람이 없다 이거잖아.
많이 해보긴 했어.
야, 수빈이 없는 거 맞지?
나 있어.
아, 그래. 야, 옥수빈 귀 막아. 로맨티스트로 간다. 귀 막아줄까 내가?
김종국이야 니가.
<laughs> 로맨티스트로 간다.
당연하지 찍고 있네.
아, 잠깐만.
피오야, 닉네임 바꿨어?
나 바꿨지.
뭐야 이게?
CEO 차 어떤데?
아, 제발. 너무 저렴해 보이잖아.
너무 저렴한데? 갑자기 급 겁나 떨어져 그냥. 느낌이 없는데?
아, 쓰레기통이지?
아니야, 우리 멤버 봐봐. 우리 이게 우리가 어떻게 쓰레기통일 수가 있겠어. 근데 디악이 형 서명하고 왔어? 서명.
뭔 서명?
사인해야지.
절대 안 해.
아, 인권 그 서명?
응, 서명해야지.
왜 악마가 계약을 해? <laughs> 야, 우리 닉네임 뭐 한국인 저격 스쿼드 닉네임 아니야? <laughs> 어? 남들 보면 한국인 저격 지하오 씨 저거는 중국인 랭커도 한명 걸린 거잖아. 한국인 저격 3코드에. <laughs>
아니 씨.
어, 뭐야, 오른쪽. 괜찮아. 연막 필게.
푸시온다.
어디?
왼쪽 왔어?
아, 왼쪽.
상호야, 피드백 하나 해줘도 돼?
왜? 뭔데?
너 이거 내린 다음에 너 저거 봤어야 돼. 저 푸시 오는 거 알면 딱 반응으로 잡았으면 베스트였다.
그건 맞긴 해.
너무 흠뻑쇼 마인드야 지금.
뭔데?
어?
빨리 오면 안 될까? 이제 가야 되는데.
아, 미안. 아, 미안. 아, 아, 미안.
왜 이렇게 느린 거야?
아, 잠시만. 시청자분들 오해한다. 행배라고.
좀만 낮춰봐. 피오씨 너무 신났어. 지금 CEO 차모드야.
난 너무 행복한데 어떡해?
어. 닉네임 그러니까 지금 멘트부터 저렴해 보이잖아. 피오 명성 느낌이 안 나 지금.
난 이게 좋아 근데. 이대로 가면 안 될까 그냥 우리?
아, 너무 말린다니까.
아,
CEO차가 개말려. 나 버렸잖아.
오케이.
노란색 오는 거 보면 될듯? 만약 보이면 무조건 바퀴 터뜨려. 막 나 총 좀 쏘니 하면서 막 갑자기 사람 죽이려고 그러지 말고.
지랄났다 지랄났어 상어야.
운전면허 없는 거라니까?
됐어, 꼈어.
운전면허가 없는 거라니까?
상어야, 내가 차만 빼줄게. 차만 빼줄게 상어야. 차만
반대로 하면 빠질 것 같은데?
키워냐?
그거 빼봐.
오늘 뭐야? 보건형 모드야 뭐야?
바퀴를 돌려놓고 빼야지 상어야 이렇게.
한여사야?
<laughs> 이게 무면허가 게임에까지 영향을 간다니까?
아, 근데 멘탈 좀 그만 좀 긁어봐.
<laughs> 알겠어.
메탈 나왔다.
알겠어. 아, 멘탈 왜 이렇게 약해졌어?
나한테 기절 선사할 사람?
내가 줄게.
개빡인가봐 오늘. 애들 막 계속 내려왔다 올라왔다 내려왔다 올라왔다 하고 있어.
와, 그렇네? 이게 빡센 그게 있네.
우리만 잘하면 된다!
나도 근데 별로 안 빡세던데 근데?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에
별로 느낌 없던데 애들?
그 정도는 아니었는데?
그
너가 느낌
근데?
정도인가?
없어. 너가 느낌 없다고.
피오는 좀 빡셌나 보네?
그 정도인가?
너거들이 느낌 없.
좀 빡셌어?
너거들 데리고 게임하기 힘들어 죽겠다 이거더라.
피오가
뭐가
발가락 대봐.
앞으로 야, 진짜 시키네 저거.
빡세다는 거야? 나 그냥
어디서?
인간이랑 게임하는 거 맞지?
아니 잠시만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근데?
막 동물들하고 게임하는 거 아니지?
아니 나 쓰레기.
어?
이거 내가
잠시만. 나 쓰레기 만들지 마봐. 아니 맞잖아. 아니
클립 끊어서 피오한테
아야.
어.
제보할게 이거.
저티어 인권운동가 이호연 선생님한테 너는 일러야겠다.
버디곡이 너무 버디.
그게 아니라 아니
이거는 클릭 각이다. 이건 말 안 돼.
이건 내가 피오한테 제보할게.
할 건 해야지. 탔다.
아이, 얘네가 10번이네.
그리고 단차 매달린 1번 하나고. 아 뛰어간다.
응.
내 좀 매달려봐 상훈이 이제. 1번에 킬 먹고 존나 많아.
응.
아 기절이고.
뛴다 뛴다 뛴다. 돌디 파핑 돌디.
1번 하나랑 1번도 있어. 1번도.
파핑.
1번. 1번도 기절.
응.
1번에 하나 프락지 있어.
그 찍는 거 형이 봐줘. 찍으라는 거 봐줘봐. 나이스
바사기.
이게 끝났지?
끝났지? 그럼 이거 내 좀 나와도 돼 이제.
응. 응.
나가자.
오른쪽 봐줘봐 와서.
어. 저 없어. 나 왼쪽 나오는 거 봐줄게. 삥 까줄게.
연막 차단. 나오면 잡자.
응.
내 앞에 21번 라스트 하나고 이거.
연막 거치면 잡기 쉽거든.
어.
이거 1대 3대 3대 1 때리다 이거.
응.
응. 얘가 너무 버틴다.
그럼 천천히. 라스트 3대 1이야.
나이스.
나이스.
가봐야겠다. 1번 박아봐 그냥.
응.
응.
1번 담벼락. 1번 그죠?
바깥 담벼락으로 하자.
나 머리 맞다. 이상한데? 1번 집 2층이었어. 무시해.
1번 집 2층.
내 앞에 있다. 1번 집에 있다.
기다릴게.
내 앞에.
요 앞에?
내 집에 있고 2층 집에 있어.
우리한테 삥 깠는데 누가?
내가 잡을게.
내 앞집에 있다.
앞집을 먼저 해줄까?
기다려 기다려.
하긴.
쟤 이상했어. 배를 조심해봐.
어.
잘 쏘더라.
응.
이 자리야?
나왔다. 나 살려온다.
개피야 개피.
야, 하나 살리러 갔다.
24번.
1번 집 뒤로 갔어.
확인.
하나 살리러 갔고 하나 담벼락에 있다.
오케이.
담벼락 기절.
붙는다.
잠깐 25번 남아있어. 25번.
여기서 떨어진대.
내 앞으로 세운다. 뭐야? 존나 풀 스쿼드.
불안하네.
다 잡았어.
나이스. 믿었다?
1번도 계절.
나 지금 어그로 끄는 중?
<laughs> 뭔가 출발선이 간 거야. 나 믿었다. 차 탈 준비할게.
움푸는 뭐야 방금?
왼쪽으로 기절.
뛴다.
1번.
4번.
올라온다.
기절.
한 대.
다 기절.
나이스. 봐.
아 씨부레. 내려왔는데?
왜?
야 있다.
왼쪽에 있네.
돌산에 있어.
남아있네.
돌산에 있어.
나 갈게.
상황 붙어줘. 우리랑 여기서.
끝났어. 내 앞에 있다. 1번 나무.
집태했어, 나도.
1번 나무 있다.
어.
걸렸다 나 이거.
알겠어.
똑같게 1번 나무.
내가 뒤 보고 있을게. 얘 남자 있을 것 같은데?
이 자리야.
수가 없어.
이 자리야 기절.
오케이.
예.
하나.
하나, 둘, 셋.
1번
한 대. 하나 기절.
뭐야, 이거, AR.
우리 들어봐. 1번 장구 노란색 담벼락 쓸 건데
응.
응.
1번 끝에 둘, 끝에 다 먹어줘야 돼. 뭔 말인지 알지?
그럼 내가 끝에 먹을게.
줘.
아 지금 끝에 가봐.
드링크 줘.
지금 이제 끝에 먹으러 가봐.
여기 있잖아.
차 하나 타고 세 명이서 가.
갈게.
같이 가야 돼.
사장이
같이 가야 돼.
같이 가.
기다릴게.
같이 가야 돼. 같이 가야 돼.
사장이 기다릴게.
1번 담벼락 끝에 있나 보다 이거. 1번
가줘.
어, 있어, 있어.
담벼락 끝에 길리.
간다.
괜찮아? 그냥 해, 그냥 해.
아까 14도.
들어오겠다. 폭 갈게.
나이스.
왼쪽만 먹어줘봐.
응.
끝났어.
얘 뿌락지.
쟤네 핵팀이잖아.
응.
26 핵팀 아니야? 야 경추
인석 많이
응.
맞네.
그럼 라스트 하나인데? 그냥 차로 밀자 우르르. 되겠나? 그냥 죽여.
너 밖으로 죽었다.
안 되면 죽여. 안 되면
그냥 죽어라. 죽여라.
기절이야.
야 이거 하나.
잡을게. 나이스.
나이스. 응.
빠진다.
빠진다.
기절. 야, 차 막았다.
어디에? 1번에?
우리 집. 야, 우리 집.
뭐야?
야 뭐야?
차 막았어.
뭐야?
기절. 학교 쳐줘. 들어가자. 들어가.
아 근데 이게 브리핑이 너무 조급하지가 않다. 난 딴 데 박았다는 줄.
아 나 건너집에 박은 줄 알았어 이거.
급하게 얘기해줘야지 우리 팀 인지하는데 거의 스푼라디오처럼 차 박았어 우리 집.
아니 나 진짜.
아 진짜 내가 재현해줄게.
아.
차 박았어 우리 집. 이렇게 얘기했다니까 진짜로?
이번 내.
죽었겠는데? 아, 이게 서클이 씨.
씨부레.
이게 내 이해는 해. 연패에 늪에 빠지면은 진짜 답이 없다. 뭐 해도 다 안 돼. 내가 지금 그래.
My hands stable, I feel able to turn the tables, I could do this. Just keep moving, keep your hands up, stupid. I feel lucid, a new view and I can see the